너무 무섭다. 근데 칼이 없다라는 게 진짜 되게 장점이면서 좀 단점이기도 하죠. Hi hi. 왜냐면 칼이 없기 때문에 사실 원하는 사람은 못 죽이는데 일단 던져놓으면 누군간 죽어.
뭐예요? 폭탄마예요?
그런 장단점이 좀 있죠. 이건 뭐지? 버섯? 아닌데? 아, 이거? 머핀, 촉촉한 초코칩 쿠키, 감자, 그리고 당근. 뭐야? 뭐야? 뭐죠, 투리님 이번에?
아니요.
뭔데?
저, 저 죽기 싫어요.
뭔데, 뭔데?
저, 저 한탕이요.
<laughs> 아니 그럼 내가 죽잖아. 안돼, 저리 가.
어! 좀 죽어주세요.
안돼, 이거 보디가드랑 뭐가 다른 거야 저거.
살려줘.
보디가드보다 더 좋아 저게. 어떻게 된 게?
저도 돈 벌어서 아, 좋은 아이템 맞추고 싶어요.
오케이, 현질하세요. <laughs> 현질하셈. 어 여기 어? 도날드 덕, 도날드 덕, 도날드 덕.
어 뭐야?
도날드 덕이야. 이거 도날드 덕이 썰고 갔어. 근데 변장술사일 수 있어. 이거 도날드 덕이다. 어? 아니다. 도날드 덕 아니다. 도날드 덕이 왜 둘이야? 도날드 덕이 둘인데? 잠깐만, 밑으로 누가 갔지?
여기서 뭐예요?
장의사.
뭐야 뭐야 뭐야.
장의사 장의사.
장의사 장의사.
이거 변장술사야.
그 저 봤어요. 저 띠링 떨긴 했거든요. 이거 그 어떻게 봐요?
아, 눌렀어 눌렀어?
왜 이래?
아, 이거 도날드 덕님이 써신 거예요?
오케이. 아니야, 도날드 덕 변장술사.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 서쪽 거실 왼쪽에서 도날드 덕이랑 용봉찌개가 미션하고 있는 걸 봤단 말이죠, 제가. 근데 동쪽 거실에서 도날드 덕이 또 튀어나와가지고 밑으로 도망갔어, 마당 쪽으로. 그리고 바로 동쪽 거실에 시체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변장술사인 것 같습니다.
동쪽이 가짜다. 동쪽이 동쪽이 가짜다.
그, 그 혹시 소결인 소결인님 누구 본 적 없어요?
그, 아니, 아니, 아니,
아, 저 처음에 나왔을 때 소결인님하고 같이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맨, 맨 처음 방금 마지막에
저하고 도날드
아니 하필이면은 들어온 사람이 퍼킬이네.
근데 저희가 장의사가 눌렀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독서실에서 올라오셨는데.
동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원래 들어온 사람 퍼킬이 궁.
잠깐만요.
그 제가
자,
저 서,
공탕님이 말했잖아요.
어, 내려가니까 갑자기 시체가 있던데.
자, 모코코님.
도날드 덕님이 아래로 도망갔다고 말했잖아요.
모코코님.
아니요, 저는 도망 안 갔어요. 저는 옆에서 미션하고
아니,
아니,
한 명씩 말 좀.
아이고.
야, 이 새끼들아!
모코코님
자, 들어오세요. 여러분,
지말만 엄청 하려고.
작아요.
조용히 해봐.
중요한 얘기만 하세요. 중요한 얘기만.
모코코님.
제가
기다려봐. 모코코님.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모코코님이 장의사인데 시체를 눌렀다고 이 얘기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그 직업이 뭐예요?
송골매요.
어?
죽은 사람 송골매요.
잘 죽였는데?
네, 잘 죽었어요.
죽였는데?
잘 죽였다고 나 지금 다섯 번 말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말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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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너뛰기 하면 되나요?
그리고 저, 저, 저도 좀 중요한 거 있어.
네.
좀 중요한 거.
오케이 오케이. 투리님 투리님.
님이 그 변장한 도나제덕이 아래로 도망갔다 했잖아요.
네네.
전 따라갔어요.
어, 누구야?
소결이님을 만났어요.
아!
어? 저 지금 서재에 있는데?
아.
아이고.
아니요, 저 서재에 있어요 지금.
소결이
아 근데 확실 안 한 거 아니에요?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냥 만났으니까
아, 아,
오케이.
저분이 다른 사람을 봤냐고 물어본, 물어본 거죠.
건띠, 건띠, 건띠,
일단 의심 스택 혹은 죽거나 의심 스택.
죽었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죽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투표
그 거기서 누구 본 사람 없어요? 서재, 서재 쪽에서?
매달렸을 것 같은데.
저분은 그냥 아바타가 진짜 어 뭐야?
어 죽었네. 설마. 아니야.
어, 어.
아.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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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내려왔던 것 뿐이었는데 투리가 사람을 죽였다.
잘 자는 게 아니라 그래서 본 사람 없냐고.
근데 시간이 너무 없어서 마지막에 다들 질러버렸어 그냥.
난 잘 자는 건 아니었는데.
일단 그럼 오리
했거든요.
아까 누가 모셨지? 어 뭐야 여기 다 모르겠어요.
아, 그,
음 이거 아니 아니야 그런데 이번에 뭐죠?
투리님이 몰았어.
저요?
뭐예요 뭐예요? 의심스러워. 스텝이 의심스러워. 뭐야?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해?
아니요, 지금
<laughs> 장의사 불러와. 장의사 불러와. 장의사 불러와.
어, 또 시체 있어.
장의사 불러와. 내가 썰었어.
장의사!
내가 썰었어. 장의사 불러와.
그,
어? 용봉탕이 썰었다고요?
네, 제가 썰었음.
장의사!
장의사 불러와. 네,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지금요. 지금 이 내가 덕몽어스를 한 이백오십 판째 하고 있는데 어디 이런 어설픈 무빙을. 장의사 출동!
있다 여기 있다.
장의사 찾습니다.
했어? 벌써 했어? 뭐야?
네, 다 했고요.
오케이.
그 암살자라고 뜨네요.
야!
잘 죽이셨네요. 누군지 몰라도.
이런 어설픈 무빙으로 나에게 암살 스텝을 밟다니 건방진 녀석 질풍참 받아라.
와.
아, 어디서 발견했어요? 이거 송골매도 찾아야 되잖아요.
이게 열사인데 이거.
송골매 죽었는데.
송골매 죽었다 그랬잖아 아까.
송골매 암살만 죽고 암살.
송골매 죽었다고 얘기했는데.
아, 그럼 흉내쟁이로 착각해서 죽였나 보다.
아니 지금 보안관 있었 그, 그, 아니 아니
아니
보안관
그건 아닐 거예요.
봉탕님이
썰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봉탕님이 써 봉탕님 혼자 계시던데.
아, 아,
사실 저는 일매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요.
아, 아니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런데 님이 무빙이 좀 이상하길래 님 뭐예요 했는데 저요? 이러더니 그냥 계속 무지성으로 나한테 따라오더라고. 그래서 어 하다가 그냥 바로 그냥 돌렸습니다.
쭉 따라가서
잘 죽였으니까 건띠 한번 들을까요? 건띠?
네, 건띠 하면 될 것 같아요.
건띠 합시다.
할게요.
필요 없어졌는데 죽여도 될지도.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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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토사구팽?
근데요 봉탕님 저한테 필요해요.
안돼. <laughs> 싫어 오지마.
웃기네.
원래 보안관은 이렇게 좀 강단이 있어야 돼. 의심스러운 거 괜히 오 하다가 아니 내가 내가 오리면 암살자를 썰었겠어?
봉탕이 오리죠. 오리죠.
<laughs> 죽은 사람이 죽은 아니, 사람이 암살자래잖아.
착각하고 쓴 거 아니에요?
흉내쟁인 줄 알고 썬 거 아니에요?
아, 제가 흉내쟁이 걸러내기 달인입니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너무
자경단이라고요?
누구야 지금 나한테 말 건 사람?
저요 저요. 자, 담요에 자경단이라고요?
와보셈 와보셈. 오씨 깜짝이야. 뒤에 누구 있어 없어?
샹들리에 떨어졌어.
어씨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샹들리에 떨어졌다.
다 오지 말아봐요. 다 오지 말아봐요.
연막 연막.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상관없잖아요.
왜 상관없어? 킹살자가 있으면 난 죽을 텐데?
암살자 죽었다며요.
아, 아 맞네? <laughs> 암살자가 죽었구나? 아 맞네? 근데 모코코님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응? 맞을 거야.
아니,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피터 어!
근데 여기 어? 어?
어, 오지마. 위협적인 스텝 밟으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키는 중 키는 중. 이거 근데 암살자 죽었대. <laughs> 암살자 아까 죽었다 그랬잖아.
네, 맞아요. 암살자 죽었어요. 네. 암...
아 이거 제가 울렸고요. 아까 좀 많이 모여 다녀갖고 비둘기 있을까봐 울렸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요.
거예요. 네,
잘했어 잘했어. 이제 보니까 암살자가 죽었구나.
아까 아까, 아까 샹들리에 쪽에서 많이 모여 있어서.
같아서.
저 발언해도 되나요?
그 되게 많았었는데.
네.
어떤 거?
말씀하셔도 됩니다.
첫, 번, 첫 번째 샹들리에 사보타지가 로비에서 터지고 그 다음에 전등 꺼진 게 복도에서 터졌는데 제 왼,
네.
복도요?
제 제가 문 위에 서 있었고 그것보다 왼쪽에 있는 복도요.
이거.
로비 바로 위에 있는 복도.
어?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 중에 했는데 제 왼쪽에 트리님이 계셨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제 생각인데요.
근데 오리가 죽어서.
아 이거 제 생각인데요.
네네.
모코 모코코님 장의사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예?
왜요?
무슨 말이에요?
암살자라면서요. 근데 암살자면은 벌써 처음에 말했을 때 썰렸어야 돼요.
어?
아니 아니 그랜드님이 암살자라니까요.
잠깐만. 그래 그래.
혹시 유령이 사고 터질 수도 있잖아요.
그 레나님이 레나님이 송골매고.
그리고 담요님이 자경단 아니에요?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봉당님 물어본 거 다닌 거 아니에요?
아이 그거 그래서 봉탕님이 바보였어요. 그거.
어 내가 바보였어.
아 잘못 말했어.
그
지금 그러면은 뭐 암살자도 죽었으니까 자기가 영매사다 하는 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영매사?
저, 저 그냥 벽장에 숨어있는 직업입니다.
오케이.
아.
용봉찌개님 직업 뭐예요? 저 너무 의심스러운데 지금.
저요?
네.
생각해보니까 암살자 없으니까 말해도 돼.
어? 직업 뭐예요?
직업 뭐시죠?
연인이요.
도세 아니에요?
도도새.
아, 연인이라고?
이 사람들 너무
너무 늦게 얘기하는
팔랑귀하다.
도세?
아, 너무 팔랑귀야.
하지 않는 게 좋을 듯요.
아까 그 복도에 있던 사람은 누구지? 사보? 유령 하나가 있긴 있을 텐데.
어, 안 찍었네? 웬일이야?
음... 이거 약간 용봉찌개도 좀 이상해. 근데 용봉찌개가 영매사인 거 아니야? 본인이 용매사라고 생각되는 사람 나와보라고 한 거 보면은 영매사 맞고라 할 수 있는 사람 꺼내보려고 영매사 외친 거 같은데?
어. 그런 건가?
그러네, 여기 있네.
지금 뭐예요, 찌개님?
용봉찌개 뭐야?
연인이라니까요.
근데 영매사는 왜 물어봤어?
연예인?
아, 그냥 다른 분이 영매사 맞아요라고 물어볼래. 있어요, 그 영매사.
어씨, 뭐야?
어... 근데, 근데 아까 사보타지 방향이 로비였다 그랬잖아요.
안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자, 아니, 장의사 불러, 장의사 불러. 신고하지 마, 신고하지 마, 신고하지 마. 장의사 불러. 모코코!
장의사!
잠깐만.
모코코 불러.
봉탕님, 이거 이, 이 사람 이 사람 연예인이라 했잖아요. 안 떴잖아요. 근데.
연인, 연인.
연인.
근데 잠깐만. 방금 식당에 다 같이 있었는데 이거 누가 썰었어?
장의사 찾습니다.
이거 미정이 썰었네.
장의사 찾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미정이 썰었지.
밑에 있었는데 어떻게 써요?
아, 근데 여기에서 제가
절 mon다고요? 봉탕님 수상한데?
무슨 색깔이
맞다, 장의사,
장의사,
장의사, 장의사, 고!
회의로 가야 볼 수 있어.
네.
누가 또 죽었냐?
아, 지금 죽으신 분이
안 죽... 어? 도날드 덕?
누구야? 용봉찌개님인 거죠? 용봉찌개님 근데
네,
맞아요.
연인으로 죽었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도날드 덕이랑 둘이 터졌네.
도널드 덕이랑
도널드 덕하고 같이
아, 맞다. 저 둘이 아까부터 붙어 다녔어.
아...
근데 왜 절 모시죠, 봉탕님?
아, 이거 그때 썰만 하잖아. 미정 이번 판 좀 이상하거든.
아니, 저 밑에 있었는데 상태에 떨어졌을 때 밑으로 내려갔는데 어떻게 킬각이 나오죠?
썰고 내려온 줄 알았는데 아닌가? 음...
<laughs> 저, 저 위에는 누가 있었지? 제 위에 누가 있었는데?
일단 모코코 모코코는 저랑 같이 다녀요.
그, 연인
네.
어, 모코코가
오리인지는 알 수 없나요?
저도 껴주시면 안 돼요?
뭐라고요?
저도 껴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요?
아, 아직 힘이 남아있구나.
아, 그래서 모코코님 찾아다녔었는데 아까.
그렇다면 지금 남은 오리가
저희, 네, 나, 남은 시간에 회의 좀 더 하는 게.
아, 아.
아, 저 아까 만약에 모코코님 먼저 만났으면 봉탕님 썰었을 수도 있어요.
죽었다고 했으니까.
<laughs> 왜 날 썰어 왜?
어? 어?
아니, 거짓말했잖아요.
약간 이중 저거 한 거지.
근데 왜
도날드 덕님은 본 사람 없나요?
암살자가 죽은지 모르고.
죽어서.
아, 이거 근데 오리가 이제 둘인 거죠?
그쵸, 송골매 잡았고 오리 하나 갔으니까.
잡았으니까.
네.
연인 중에 오리가
킬할 수 있는 중립도 없겠구나 이러면.
그러니까 저, 저 용봉찌개님이 연인 오리일 것 같아요.
연인 오리일 수도 있어 근데.
아까 사보타지 얘기했을 때 제 바로 아래 용봉찌개님 혼자였거든요.
어? 금토끼 왜 조용해?
아, 금토끼님 저랑 같이 다녔었거든요.
오케이.
어, 뭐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용봉탕님.
일단 찔러봐야 돼. 한번 반응을 봐야지.
거기가.
아, 졸려.
어, 여기서 태어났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누구지? 김단묘 자경단 맞죠? 아, 근데 맞는 거 같아. 말하는 거 들어오니까 맞아.
오.
근데 나 저도 미정 미정
이거 차밍 이상하다. 미정 이상하다고?
뭔가 되게 조용하지 않아요? 원래
그러니까 미정 이상하다니까? 미정 이상해 미정.
돌아다니구만. 나 여기 있으면 되잖아요 계속.
아 근데 여기 있으면 비둘기가 아직 뜬 게 아니라서.
이거 봐.
어이구, 이게 뭐야?
확인해봐. 확인해봐 확인해봐. 백 퍼센트야. 미정 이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돼.
두 번을 두 번을 써시네요.
두 번이니까요.
확인해보셈.
그 어디서? 오 미정님 비둘기예요. 근데 뭐
거봐.
저분도 죽으셨나?
그거 보라니까?
와, 투리님 죽었네.
응.
미정님을 어? 투리님 왜 죽었어?
다른 한 명이 남았었나?
왜 투리, 투리님 죽인 사람 없어요? 시민이면
물어보면 누가 <laughs> 대답해.
야 이거 근데 장의사랑 키리직이랑 같이 다니니까 미쳐버렸다 그냥.
공개할 수도 있죠.
어때? 보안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무조건 이길 것 같다.
<laughs> 걸리기만 해. 수상한 움직임 눈빛만 살짝 보내도 바로 질풍참이야.
여기
왜 용용님 다 쓰셨잖아요.
아니요. 제가 보안관이고 자경단은 저기 단면님이에요.
아, 아.
네. 음... 미정님 수상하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근데 너무 이상하긴 했어.
뭐
미정님이 거위면 이렇게 안 하거든.
거죠, 뭐.
비둘기 가불기 걸려고 숨어 있어.
그래서 거기 가만히 서 있는 데는 거야. 왜냐면 비둘기는 가만히 서 있어도 지나가는 사람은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거든 그냥.
아, 그렇구나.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조용하지 않았어요?
나 너무 조용했어. 자, 남은 아직도 우리가 둘 남은 거잖아 근데. 확률상.
모르죠, 근데.
둘 아니면 하나 같은데.
이거. 미츠키도 좀 조용하고.
예? 저요?
음.
전 할 말이 없어서 조용하고 있는데.
푸아그라님인가?
저요.
예?
저 아까 전에 같이 있었잖아요. 왜 그러세요?
일맛이 보고 싶다.
미정님 저기 있어요라고 했는데.
어허. 지금 식은땀 줄줄 흘리고 있을 텐데 지금. <laughs> 왠지 장의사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더 이상 확인 못하게 하려고.
아, 아 진짜 무서워요.
<laughs>
진짜. 솔직히 밝힌 순간부터 쫄리고 있어요.
잠깐만, 근데 투리가 나보고 한탕주의자라 그랬거든?
어, 봉탕님, 봉탕님, 봉탕님.
네네네네네.
미치키님 한 번만 썰어주세요.
왜? 왜?
아 진짜 제, 제 말 한 번만 믿어주세요.
방금 이쪽으로 지나갔는데.
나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제가 썰면 안 돼요? 제가 썰면 안 돼요?
네, 진짜 한 번만.
일단 모코코 불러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오, 샹들리에.
있다, 여기 있다.
해보고 싶어요.
뭐야, 뭐야.
다, 다, 다.
근데 이거는 어? 너무 너무 마녀 사냥이긴 해. 지금 몰려다니면서.
제가 끌어감, 제가 끌어감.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모가지 날라간다. 가까이 오지마. 스페이서 연타한다. 가까이 오지마. <laughs> 알았어.
오, 전문업자. 어, 하나 더 남았던 소린가? 지금 이러면은?
전문업자야, 미츠키?
그렇죠, 더 남았죠.
네, 전문업자요.
개재밌다.
그래서 아까 못 봤던 거구나, 시체를.
아니요, 보안관은 계속 쏠 수 있어요. 이랬는데 만약에 모코코님이 장의사가 아니라 찍어서 얘기하는 거면은 나 진짜 저 사람 안 봄.
아,
아, 그럼 인정. 그럼 이거 유튜브.
아, 근데 그거는 아닐, 근데 솔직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썰어달라고 했거든요.
맞네.
그 이유가 그 투리 아니요, 아닌데 투리님이 제 앞에서 있었거든요.
흉내쟁이구나? 아니네. 네.
근데 갑자기 사라졌어.
아.
아.
그럼 지금 암살자 전문업자 같네.
근데... 네.
일단 금토끼님도 아니고.
그러면 뭐가 남은 거지? 아봉이 남았나?
아봉 당했었어요, 누구?
아봉 당한 적은 없어가지고.
없는 것 같아. 군기반장 아니고 뭐 식인종이거나. 아, 변장 남았지 않나?
아, 식인종?
아, 변장, 변장.
어, 도날드 덕 그거 있었잖아요. 변장, 변장.
식인족이랑 변장, 남았네.
아니, 너는 변장 하나 남았네.
인기 집회 한번 갈까요? 어차피 사람 많은데.
안 돼요.
아, 저만 아니었으면
아, 근데 결과도 안, 내 결과가 안 보이는 인기 투표인데 무슨 소용 있죠?
아, 그러게.
삼분의 일.
한 명 가면 그 사람이 제일 인기 많은 거잖아요.
차맹님, 아. 차맹님 지금 뭐예요?
네? 저 벽에 숨은, 숨는 거예요, 염탐꾼.
아까 얘기하셨어요.
오케이. 하울님 지금 뭐예요?
저 기술자요. 그 저 유령이 계속 저 샹들리에로 죽이려고 하는데 저 안 죽어요. <laughs>
빨간맛님은 뭐예요?
저요? 사실 저 영매였어요.
푸아님은요?
이거 거위요. 근데 근데 너무 할 게 없어요.
투표 못했다.
유일하게 그냥 거위라 그랬네요.
진짜 근데 거의 생 거위도 나오는데.
생 거위가 나올 리가 없는데 숫자가.
설정이 안 돼 있을 텐데.
어, 안 될 텐데 숫자가. <laughs> 어허, 이거 참 공교롭게도. 어, 이거 부하그란 여기서 뭐해? 어, 나 안 킬래.
죽여요.
<laughs> 그냥 죽이래.
누가 하고 있어요?
이거 네.
용봉탕님. 마음이 편하지 내가.
에?
아니, 마음 편한 게 용봉탕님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오케이.
무슨 작당 모의를 하고 계시네.
제가 질풍참 용검 꺼내들고 푸아그라 돌진합니다. <laughs>
오, 구경 가야지.
오.
구경 가.
구경하러 가야겠다.
구경 가야지.
어디야?
구경.
어디야?
여기야 여기.
푸아그라 어딨어? 어딨어? 샹들레 떨어진다. 샹들레 떨어진다. 아이고 떨어진다.
한 명, 한 명씩만 가. 한 명씩만, 한 명씩만.
근데 코너 조심해야 돼. 코너에서 역으로 목 돌아가거든요. 어딨어 근데? 오씨! 왠지 푸아그라인 것 같은데 그죠? 유일하게 직업을 못 말하던데? 이 시국에서 그냥 거위라고 할 필요가 없거든요. 엄마! 누구야? 이거 누구 죽은 거야? <laughs> 거위가 오리 잡는 세상이야. 이거 아 차밍님이 저 케찹 됐구나. 샹들리에 케찹이 하나 있습니다.
어그로 끌고 있었는데 사람들 우르르 나오더니 그렇네요.
금토끼님은 직업 뭐죠?
저요 거위요.
니네 둘이 중립이구나. <laughs> 한 명이 중립이고 한 명이 오리구나.
아니 진짜 거위인데?
<laughs> 푸아그라님이 오리고 금토끼님이 저거 같은데? 어, 중립?
아무나 썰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어, 근데 거위 있는데요?
거위 있다고?
거위예요.
왜 거위가 나왔지? 그럴 리가 없는데 숫자가?
어, 보니까 있는데?
있네?
거위가 있어요.
억울하네 억울해.
안 하네. 그, 그러면은
아니 저 지금 팬미팅 당했다고요?
근데 이 거위는 원래 있는 거잖아.
님이 중립이고 푸아그라님이 거위인 거 아니에요?
그럼 일단 금토끼님을 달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야 도도새일 수도 있어서.
그니까.
근데 이게 그냥 거위가 써있기만 하고 원래 안 나오지 않나?
저 진짜 거위예요.
있는 거 아니에요?
억울해.
그게 이제 숫자 배분이 안 맞을 때 거위가 나오는데 원래. 다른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나와요.
다른 직업이 많은데 이상한데.
하면 되는 거죠 뭐.
아씨.
거의 있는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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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어차피 오십 퍼센트 확률로 도도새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둘 중에 한 분이면?
아니 중립 네 명 아니에요 중립?
중립 네 명이죠. 중립 네 명에 오리가 세 명이고 열려있는 오리 그 거위 직업이 많기 때문에 거위가 안 나와.
아울 아닌 빨강 같은데. 아 근데 나 똥편이라.
아니야 이거 거의 없어. 푸아그라 달아야 돼. 으, 조심해. 푸아그라 죽여야 돼. 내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돼요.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오우.
아, 저, 저, 저는 괜찮잖아요.
푸아그라 썰어봄.
이렇게. 가서 봅시다, 우리.
어딨어 푸아그라 어딨어? 어, 왜 이래? 팝콘 무빙 왜 이래?
아, 저 쭉 가고 있었잖아요.
왜 뒤, 왜, 왜 영무빙 살짝.
아,
다섯 개만.
어, 죽었네.
아, 맞았네.
죽으셨네.
가라!
이거 장의사를 먼저 죽였어야 됐는데
아.
그러니까 장의사를 죽였어야 했는데 안 죽여가지고.
장의사
나도 나도 혼내는 사람 죽였어야 됐는데.
아. 아, 태어나는 것도 혼자 안 태어나셔.
그래.
바로 쏴야 되는데 여러분 암살자면은 바로 쏘고.
아, 그러니까 금토끼님 저 저 쏘는 거 봤, 봤을 텐데 모른 척 해주셨네요.
봐봐, 금토끼 도도새였지? 정확하다. 이것이 보안관.
흉내쟁이도 없었는데.
흉내쟁이도 없었어요.
저는 대머리 술이었는데요. <laughs> 시체를 가니까 시체 앞에 다 모여있어. 장의사 찾고.
그러니까 이게 장의사 안 죽어가지고 이게 다 망한 거예요.
장의사 해보고 싶다.
야, 좋다. 야, 나 보안관으로 이렇게 많이 썰어보네. 세상에 암살자일 때보다 더 많이 썰었어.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 시체 다 먹으러 가야지. <laughs> 다 모여있어 사람이.
처음으로 해야겠다.